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말, 그리고 가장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믿음입니다. 구원을 얻는 것도 믿음 때문이고 기도할 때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교회 다니는 것이 아무 의미 없다고 할 정도로 믿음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토록 중요한 믿음을 제대로 알고 파악하는지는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믿음을 말하지만 조금씩 다른 믿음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현실을 살아가면서 불안해진 이 마음을 붙잡는 용도로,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얻는 용도로 믿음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이라는 것이 마음 속에서나 필요한 것, 머릿속에서나 필요한 것이고 당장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는 데는 크게 필요하지 않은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았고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현실을 바라보는 관점도 믿지 않는 자들과는 달라져야 합니다. 불합리한 상황을 겪고 있거나 이겨내기 어려운 순간을 지날지라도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붙잡혀 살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는 모습을 가만히 보면 고민하는 것들이 또 열심을 내고 일하는 것들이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자본주의자들과 다를 바 없고 사회운동가들과 똑같으며 여느 정치 세력과 비슷하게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자본주의를 위한 것도 아니고 사회운동을 하기 위한 것도 아니며 정치적인 힘을 기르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죽음의 세력을 끊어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믿음이죠. 이런 믿음이라면 현실도 남달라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은 현실 위에 살지만 다른 모습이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영원을 품은 믿음의 사람들이 죽음 아래서 살아가는 믿음 없는 사람들과 같은 모양으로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으로 슬픔에 잠긴 마르다에게 자신의 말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는 것은 나사로의 부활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한 나사로의 부활. 사실 예수님은 우리가 읽은 본문 38절 이전에 11장 23절 말씀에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과 생명이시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부활과 영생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먼저 들은 마르다는 분명히 믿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믿기는 믿었으나 그 믿음이 현실이 아니었고 자기 한계에 갇힌 믿음이었던 것이죠. 그녀의 믿음은 먼 마지막 때가 되면 부활할 것이지만 지금 현실에서 이 믿음이 작동하지는 않는다라는 지금 자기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에 타협하고 있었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미래의 소망을 두는 것이지만 그 소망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의 현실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십니까? 죽음의 세력마저도 이겨내는 힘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우리의 믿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을 바꾸기 전에 먼저 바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성품, 우리의 삶입니다. 세상보다 훨씬 고집센 것이 우리 자신 아닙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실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 현실을 믿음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살아가는 삶이란 철저하게 현실 안에 있는 것이지만 현실을 초월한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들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영원한 소망으로 여러분의 현실을 바꾸어 내십시오. 다르게 바라보십시오. 죽음의 세력 아래 있는 자들과 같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을 고민하지 마시고 영원을 꿈꾸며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부활이시며 생명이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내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